최근 현대인들은 과거에 비해 먹을 게 풍부해지다 보니 몸에 남아도는 영양분들이 몸 안에 세포들에 붙어 대사를 방해하고 각종 암이나 당뇨, 통풍 등 성인병을 일으킨다. 특히 산업혁명 이후 사회가 풍요로워지면서 소화가 잘 되는 음식들을 먹게 되었고 그로 인해 과식을 야기시켰다. 소화가 잘 되는 음식들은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기 때문에 과식을 하기 쉬운 것이다. 과식을 했을 때 잠이 오는 것은 소화활동으로 인해 혈액이 위장으로 많이 모여드는 반면 뇌로 가는 혈액은 줄어들기 때문이다. 뿐만 아니라 근육을 비롯해 다른 장기로 가야 할 혈액이 상대적으로 부족해지고 체열을 충분히 만들지 못해 체온이 떨어지게 된다. 이를 쉽게 해결해주는 방법은 바로 단식요법들 같이 소식을 하는 방법들이다. 그리고 우리 인간은 삼 일만 물을 마시지 못해도 생명을 위협받는다. 그러나 자연에서도 물이 한 곳에 너무 집중되면 수해가 일어나는 것처럼 사람의 몸에서도 체내에 남는 수분이 너무 한 곳에 치우쳐 있으면 여러 가지 나쁜 증상들이 나타난다. 즉, 과잉 수분이 우리의 몸을 차게 만드는 요인 중 하나이다. 길을 걷다 보면 무수히 많은 카페나 편의점들을 통해 우리는 딱히 목이 마르지 않음에도 여러 음료를 사 먹기 쉽고 건물 안에는 쉽게 음료를 뽑아 먹을 수 있는 자동 판매기를 쉽게 볼 수 있다. 이러한 수분을 몸을 많이 움직이거나 근육 운동을 통해 대사시키거나 소변이나 땀으로 배출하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가뜩이나 운동이 부족한 상태이다 보니 이런 과잉 섭취된 수분은 몸을 차게 만들고 신진대사는 나빠지면서 여러 병증을 만들어낸다. 그래서 만성질환으로 고생 중이시라면 이런 과잉 상태를 유발하는 식습관을 한번 되돌이켜보는 것이 좋다.